박치기 공룡이 어떤 건지 보여드릴게요. 왜 내가 손해봐야 돼? 대답해봐요. 왜 나는 팀들이 이득 볼 때마다 사려야 돼? 애들은 나의 이득을 챙겨주지 않는데? 왜 쟤네는 계속 이득만 보려고 하고 내 이득은 신경을 써주지 않는데? 맨날 맞춰주다가 나는 성장 못하고 쟤네만 몇 골드씩, 몇백 골드씩 더 먹고 맨날 상대만 레벨 높고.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어? 나도 이제 참지 않아. 아니, 그런 건 없어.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깨끗할 차례였지.
이제 팀들이 이득 볼 때 나도 참지 않아. 나도 같이 이득 봐. 둘 중 한 명은 죽는 거야, 이득 보다가. 아니면 내 뒤를 봐주던지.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어차피 팀이 킬 먹어도 캐리 못해. 리턴? 없어. 그냥 내가 캐리해. 내가 킬 먹고.
울트라 메가캡 좀. 방패만 없어요.
이렇게 타워 때리다가 뭐 케인 오면 어떡해요? 좆까. 난 그런 거 몰라.
슬슬 살 동안 기회를 주지. 끝이야.
내가 사릴 때는 딱 한 번뿐이야. 케인 풀캠하고 bottom 올 때, 바위게 먹을 때. 그거 말고는 안 사려.
잠깐. 아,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더블 킬.
미쳤다고? 내가? 어머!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가!
학살 중입니다.
나? 안 사려. 몰라. 여기서 죽었으면 어떡해? 다음번에 또 한 번 하면 돼.
내가 징크스다.
슈퍼플레이.
왜?
그게 내 방식이야.
나빠? 별 이유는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가 프리징하면 어쩔 건데. 내가 밀어버리면.
얌전하게 놀아볼까? 막 이래.
프리징 한번 때릴게. 프리징이 이게 사리는 거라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야말로 진정한 공격이거든요.
딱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그냥 프리징이 아니라 프리징하고 앞에 나가서 때리기. 미니언도 못 먹게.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그럼 어쩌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위는 바보,
융탱 안 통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주먹밖에 몰라. 차차차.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에 가! 공룡은 절대 먼저 집에 가지 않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만히 있어봐. 생각 좀 해. 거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네가 피가 없는데 내가 왜 집을 가야 되는데? 어? 피가 없는 건 넌데 내가 왜 집을 가야 되는데? 네가 가야지? 네가 가라! 난 물러서지 않아. 집에 가고 싶으면 케인 불러서 라인 밀어달라고 해. 그거 아니면은 절대 못 가니까. 알겠어? 아니면 그냥 미니언 손해 보던지.
모두 계획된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궁 피했어야 되는데 풀로. 아, 까비. 그럼 다 땄는데. 뽀삐한테 킬 처리했으니까 이득이야. 이게 고점을 높이는 플레이. 앞에는 무조건 따는 거였으니까 어차피 킬 들어가봤자 뽀삐죠. 어? 거의 다 여기서 더블 킬 땄으면은 리얼 초고점. 그냥 이득 그냥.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야 그냥. 아, 이거 왜 안 해 이거를.
뭐 할 차례였더라?
뭐 여기서 안전하게 집 가서 뭐 케인 위에 작골에서 봤는데 어?
아, 대파 칠 차례였지.
2대1 그냥 가는 거야. 플래시 있으니까. 고점만 보는 거야 그냥. 라인이 땡겨지고 있죠. 맛있게. 굳이 bottom에 급하게 갈 필요가 없다.
아니야, 정말이야.
맛있게 작골 먹어주고 가자 그냥. 뚫어.
누굴 쏠 차례였더라?
근데 박치기 공격을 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은 한타 때도 박치기를 하면 안 돼. 한타 때 포지션은 잘 잡아야 돼. 그러니까 성장 구간에서 박치기를 하는 거지 게임 내내 박치기를 하는 게 아니야. 성장 구간에서 내가 이제 고점을 높이기 위한 박치기인데 한타에서도 박치기 하면 안 되고. 봐봐, 지금 top 2명 bottom 있지?
제압되었습니다.
어? 존나 밀어 그냥. 귀환도 끊어 그냥. 집 갈라 그러면. 여기네. 여기 아래 무빙 한다 이제. 까비.
그러게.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와, 와. 와봐, 와봐, 와봐. 와봐! 파 먹었고 바로 집. 엄청난, 엄청난 성장 템포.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비에고가 이제 풀캠을 할 텐데, 아니면은 저 위캠만 먹고 유충을 할 텐데, 유충하면 도와주고 풀캠 하면은 나도 성장하러 가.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잠깐. 아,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100% 먹으면 금방 먹겠는데?
속옷인가?
하나 먹었다. 게이득. 비에고 미드 먹어? 손에 메꿔. 상대 카정에서.
미쳤다고? 내가? 어머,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애들 기분까지 신경 써가면서 게임을 하면은
오지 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가!
게임 언제 이깁니까? 예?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전령 주고 top 먹고 집에 가자.
어라, 이 녀석들 보소. 이거 하겠다고? 오케이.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들어간 척 하다가 빠지면은 뒤에 안 서있죠? 이래서 있어? 지독한 놈들. 저런 녀석들하고 타협을 하면 안 돼. 테러범과의 협상은 없습니다. 비에고가 저렇게 금쪽이 행동을 해도 타협하지 마.
내 벨트 정말 많지.
나도 더 뺏어 먹어. 그냥 전쟁이야 그냥.
없어.
저 애들 특징, 저도 캐리 못할 수도 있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쟁하는 거야 그냥 서로. 두 개의 태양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웃어봐. 총 가지고 장난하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아, 너무 아깝다. 아칼리까지 오는데? 완전 과투자 하는데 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근데 죽어도 손해가 아니야. 왜? 아까 뽀삐한테 현상금 털었잖아. 박아가지고. 난 지금 중고야, 중고. 응? 라인 다 밀었고 자꾸 죽었으면 이득이야. 난 먹을 게 더 이상 없거든.
각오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날려버리는 생각 따윈 필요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그냥 걔 이득 중에 이득.
바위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차차차.
이 전략이 트롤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고스트 방송 가서 따지세요. 고스트가 이게 솔랭의 전략이라고 저에게 알려주었어요. 절대 양보하지 마라. 먹을 수 있으면 다 먹어라.
억지로라도 먹어야 된다. 절대 캐리를 타인에게 양보하지 마라. 무조건 내가 캐리해.
나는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이건 이제 성장빨로 미는 거지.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Bottom이나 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써야겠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려다가 케인 top 미는 거 보고 바로 바로 빠꾸.
파괴되었습니다.
얘 못 들어와, 얘 못 들어와, 아칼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더 깔아놔서 못 들어와요. 궁 쓰다 걸림. 이게 박치기 공룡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캐리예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저렇게 삐지는 애가 킬 먹고 이 게임의 주도권을 가져가. 나는 지금 한 2kill 2death고 캐리하는 능력이 없어. 양보를 많이 했기 때문에. 비에고가 다 먹고 가서 두 번 연속, 세 번 연속 죽고 삐져봐. 이길 수 있냐고. 못 이긴다고. 어차피 제가 삐지든 말든 던지든 말든 제가 먹으면 못 이겨요. 내가 먹는 게 맞아. 타인을 의지하지 마. 어차피 솔랭은 트롤밖에 없어요, 다. 이 정보는 어제, 그러니까 2024년 11월 26일 오후 2시 고스트와 돼지갈비를 먹으면서 물어봤어요. 솔랭에서 이기는 방법이 뭡니까? 뭐냐? 거기서 얻은 정보입니다. 이렇게 해라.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된다. 벌레들밖에 없다. 누구도 믿지 마라. 캐리 권한을 양보하면 안 돼. 아시겠어요? 롤드컵 원딜러께서 말씀하신 정보입니다. 그러니까 박치기 공룡의 원리를 알려드릴게요.
금방 올게.
봐봐. 만약에 내가 bottom 타워를 밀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bottom 타워를 밀고 미드로 올라갔어. 내가 되게 잘 끈 상태야. 그래서 미드에서 싸움을 하든 타워를 밀든 아니면은 bottom이나 오브젝트에서 싸움이나 교전을 열어야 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득을 봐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잘 컸으니까 그냥 그대로 허송세월 보낼 순 없잖아. 근데 우리 정글이 자기 성장하겠다고 풀캠을 돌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기다려야 된단 말이야.
가만히 있어봐.
우리 정글에 맞춰서.
생각 좀 해.
그걸 안 하겠다는 거지.
보긴 뭘 해?
우리 팀이 이득 보는 구간에서 내가 손해보고 우리 팀한테 양보하는 행동, 그걸 안 하겠다는 거야. 나도 이득 보겠다. 그게 기본적인 원리야. 그리고 기본적으로 라인전은 약자 멸시가 기본이에요. 그냥 내가 더 잘한다. 딜교환 할 때도 뭐 서포트 못하는 거 뭐 그냥
퍼스트 블러드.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알바고,
다른 총들한텐 비밀이야.
그냥 잘할 거라는 전제하에 플레이해, 서포터도. 근데 이제 벨베스가 위쪽 시작했으니까 비에고가 올 수도 있잖아요.
바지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3캠하고 갱할 수도 있잖아. 그거 생각을 해주고. 그럼 그거를 받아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뭘 어떻게 상대 피를 존나 빼놔야지. 그래야지 와도 이길 거 아니야. 어떻게 해야 돼? 뭘 어떻게 존나 패야지, 상대를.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존나 패놔야지. 씨, 뭐 와도 3대2를 할 거 아니에요. 안 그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 내가 징크스다.
그리고 이제 와드를 해줘야 돼, 이거는.
기분 나빠?
박치 공룡이라고 죽는 각까지 이제 그러면 안 된다고. 여기다 해야 돼, 와드. 빨리 3렙 찍는 게 중요하거든요. 3대2 하려면 3렙 찍어주고.
좀 죽어주셔야겠어.
비에고 bottom 아닌 미드 무조건 찌르거든요, 지금. 사리는 게 아니라 오면 죽일 수 있는 각을 만들 거야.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깽판 칠 차례였지.
사리면은 누가 이득 봐요? 정글이랑 top이 이득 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내가 사린 동안 우리 팀이 이제 성장할 거 아니야. 근데 그거는 싫어요.
누굴 쏠 차례였더라?
나는 싸움각만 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에고 오는 거 예상해서 그냥 싸움각 만들어놔, 그냥 라인을.
가만히 있어봐.
너무 깊게 들게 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빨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 놓는 라인. 너무 밀지도 땡기지도 않은. 이거는 만약에 이번에 실패하고 다음번에 또 실패하더라도 한 번만 성공하면 역갱은 그냥 무조건 대박이니까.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초고점만 보는 거야. High risk high return. 다 이러고 한 번만 따면 돼. 마치 비트코인 같은 그냥. 응?
미쳤다고? 내가? 어머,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지금 스펠이 풀이라서 이번 것도 할만하거든요. 웨이브 모아놔서. 그냥 비에고 오면 싸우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슬슬 피해를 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비에고 안 왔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얌전하게 놀아볼까? 어? 막 이래.
까비. 이거는 비에고가 살아나서 바로 뛰어오거든요. 개죽음은 박치기 공룡이 아닙니다. High risk high return이 박치기 공룡이고 개죽음은 박치기 공룡이 아니야.
싶지도 않고.
그냥 개죽음이야. 개죽음은. 안 죽을 건 안 죽어야지. 아래쪽부터 시야 따자.
그래, 나 미쳤어.
나는 지금 3대2 할 준비 돼 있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미드 미아래. 미드 미아는 안 해야지. 비에고가 오는 건 되는데 카타 오는 건 조금 힘들거든요. 카타 안 오죠? 바로 들어가.
학살 중
여기까지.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마나를 막 써도 돼. 왜? 어차피 라인 밀고 있으니까 끌어내면 내 거야. 그리고 계산하지 마. 마나 같은 거. 공룡은 계산하지 않아. 마나 없으면 평타로 잡아. 끌릴 거 생각해서 미리 앞으로 나가 있어. 그래 안 죽으니까. 얘 때문에 대포 놓쳤네.
잠깐! 아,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다이브 하려면 비에고가 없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다이브. 얘부터, 얘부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비에고 확인 안 하고 다이브 하는 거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것도 어차피 난 라인 밀어가지고 괜찮아. 난 뭐 벨베스가. 근데 항상 생각을 해야 돼. 팀들의 고점을 생각하고 플레이해야 돼. 팀들의 저점을 생각하고 플레이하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벨베스가 비에고 동선 알겠지. 아, 브라움이 막아주겠지. 이런 식으로. 팀들 못하는 거 생각하면 뭘 할 수 있는데 아무것도 못해. 그냥 손가락만 빨고 있어야 돼. 이게 미쳤나? 일로와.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미쳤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알 받아라. 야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사리지 않아. 니네가 오면 난 싸워줄 뿐이야. 난 안 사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금 턴은 무조건 사렸어야 되거든요. 벨베스 집 갔어가지고. 우리 131 하고 있고. 안 사려, 안 사려.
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
사리면 성장 끊겨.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죽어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건 안 되지.
브라움 올 때까지 기다렸다 해야 된다. 아, 궁 진짜 대충 쑤신다.
가만히 있어봐. 생각 좀 해. 보긴 뭘 해?
전장을 지배했습니다.
일로와!
이때가 된 것 같은데?
시원시원하죠, 플레이가. GG. 이게 박치기 공룡이다.
소환사님.
어? 내 할 거만 해. 팀 잘려? 버려. 어? 그냥, 씨. 팀이 안 봐줘? 그냥 박어, 그냥. 봐줄 때까지. 정글이 안 붙어? 정글 내가 빼먹어, 붙을 때까지 그냥. 먹을 게 없어서 붙게. 배고프면 뭐라고 하겠지.